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대한민국 노인들의 희망이 되고 있는 이팝나무 실버라이프의 대표 유종철입니다. 지난 2020년 10월부터 지금까지 정신없이 회원 모집에 매진하다 보니 고맙게도 수천 명의 많은 회원이 가입해 주셔 제3차 모집 마감하게 되었고 4차 모집 중에 있으며 본사의 실버타운 모델 하우스에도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계심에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 이팝나무 실버라이프를 소개하겠습니다. 이팝나무 타운의 단지 구성은 원룸 아파트와 투룸 아파트, 부부룸 아파트로 나뉘며 실버타운과 프리미어 타운까지 합친 총세대수는 15,000세대입니다. 실버타운은 60세 이상 노인들이 노후를 보낼 아파트로 수영, 당구, 탁구, 헬스, 배드민턴, 족구, 축구, 파크 등 스포츠 시설에 황토길 산책 코스, 최고급 사우나, 찜질방 시설, 스포츠 댄스, 노래교실, 영화관, 도서실 등의 다양한 문화공간과 전문 의료진이 배치된 병원에서 전문의 건강상담부터 재활치료시설 등 복지 전반을 갖춘 곳으로 여러 명이 함께 자는 숙소 아파트가 아니라 개인 프라이버시 존중하여 각각 독립된 공간에서 사는 일반 아파트로 보증금 몇 억씩 받는 최고급 시설의 실버타운만큼 최고의 시설을 갖추었으나 가격은 4차 모집인 지금 현재 입주 총액이 750만원입니다. 입주 후 최신식 최고급 스포츠 시설과 문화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한식, 중식, 양식, 분식, 채식 등 다양한 식당에서 삼시세끼 모두 드시고 싶은 걸로 드시는데 월 생활비는 60만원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아니 아파트 분양가 한 평이 얼마인데 각각 독립된 공간으로 아파트 한 채에서 살게 해준다니까 다짜고짜 말도 안 된다, 이건 사기다, 불가능한 일이다 말들 하시는데 그래요, 맞습니다. 언뜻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이해될 리 만무하다 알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이팝나무 실버라이프를 만든 사람이 아니라면 여러분보다 더 한층 말이 안 되는 소리라 말했을지 모르는 평범한 사람이며 사랑의 이팝나무라는 무료급식 봉사단체를 만들어 자선봉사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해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실버타운 하면 몇억 보증금에 생활비로 매월 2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내야 하는 부자들이나 많은 연금을 받는 생활자나 살 수 있는 시설로 알고들 계실 만큼 비싼데 우리 이팝나무가 만들어 나갈 최고급 실버타운 시설 역시 최상의 시설임에도 너무 저렴하다 하니까 불쌍한 노인들 홀려 사기치려는 것은 아닌지 염려되리라 짐작해봅니다. 그럼에도 지난 1년 동안 외에서 6,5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가입했는지, 왜 보증금 몇 억씩 내지 않고도 한 달 생활비로 몇백만 원씩 내지 않고도 가능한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사오니 놓치고 평생 후회하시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팝나무 4차 가입 기준은 5년 총합 750만원인데 일시불로 한꺼번에 내는 돈이 아니고 5년을 나누어 내게 되며 지금 현재 6,500명 회원 달성 기념으로 선착순 1,000분에 한 해 입주 총액을 550만원 해드리는 특별기간이므로 너무나 좋은 기회인 만큼 꼭 가입 바랍니다. 이팝나무 회원 가입 조건은 일반 회원과 프리미엄 회원 두 가지 형태로 모집하는데, 일반 회원은 가입비 20만원, 월회비 5만원 60회, 입주시 230만원으로 총 550만원에 월생활비 60만원, 프리미엄 회원은 가입비 100만원에 월회비 5만원 60회, 입주시 150만원으로 총 550만원에 월생활비 60만원이며 부부 가입 시에는 생활비를 100만원으로 할인해 드립니다. 일반 회원과 프리미엄 회원 550만원 똑같은 금액인데 조금 다른 형태로 모집하는 이유는 뭘까? 그것은 프리미어 회원들께 드리려는 또 다른 혜택 때문인데, 이팝나무타운은 각 지역마다 12,000 세대 아파트 대단지이다 보니 종합병원, 요양병원, 요양원, 행정실, 경비실, 안전시설자, 식당 종사자, 식자재 조달팀, 운동시설요원, 문화공간요원, 장례식장 추모공원, 행정직, 사무직 등등 함께 일할 사람이 지역당 약 3,000명의 직원이 필요하여 회사에서는 이왕이면 회원들께 기회를 드려 일자리를 제공하고 집을 마련해 드리는 것이 프리미엄 회원 제도입니다. 그래서 본인 사정과 정황에 따라 일반 회원, 프리미엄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팝나무가 어떻게 하여 이토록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실버타운을 건설하고 만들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떻게 적은 생활비로 중상층이 먹고 살 정도로 풍족하게 살 수 있는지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노인복지제도 중 65세 이상 노인분들께 드리는 기초노령연금은 30만원이고 독거노인이라 파명된 분들께 드리는 복지연금은 51만원 정도인데 그중 독거노인은 147만 가구입니다. 이분들께 매월 51만원 지급되니까 한 달에 7,500억, 연간 9조가 들어갑니다. 이런 엄청난 돈을 연금으로 드리는데도 아시다시피 이분들의 노후는 비참하여 노인 자살률이 OECD 국가 중 세계 1등이요. 외롭게 쓸쓸히 죽는 고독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정부에서 독거노인들께 드리는 수급비 51만원을 가지고 독거노인들 100분과 살집을 지어놓고 생활한다면 과연 생활이 어찌 될까 계산해 보았습니다. 정부에서 수급비는 1인당 51만원씩이니 100명분 5,100만원이 됩니다. 이 돈으로 건강식단으로 100분 한 달 부식 비용으로 넉넉하게 책정해보니 1,500만원 들어갔으며 밥 해줄 주방일 할 사람과 자비를 해줄 사람 등 5분을 채용하니 한 달 월급 1,000만원 사용하고 전기세, 물세, 냉난방비, 가스 등으로 넉넉하게 500만원 사용하니 5,100만원 중 총 3천만원을 사용하였고 나머지 2,100만원은 휴대폰비, 약값 등 개인 용돈으로 쓰시라고 1인당 각각 21만원씩 드리면 5,100만원 모두 사용하게 됩니다. 모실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좀 더 많은 사람을 모신다면 1,000명이면 5억 1천만원으로 10,000명이면 51억으로 더 풍족하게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산다면 엄청나게 풍족하게 살지는 못하겠지만 정부에서 나오는 수급비만으로 궁핍하지 않게 아침, 점심, 저녁 끼니 걱정 안 하면서 외롭게 혼자 살지 않고 친구들과 오손도손 즐기면서 정겹게 살 수 있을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뭉치기만 한다면 정말 싼 가격으로 중산층이 먹는 고급 음식으로 살 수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예를 더 들어 드리는데 이번엔 우리가 살아갈 집입니다. 집을 한 채 짓는다 생각해 보자고요. 집을 한 채 짓는데 평당 1,000만 원이 들어간다 약정하고 건설업자에게 똑같은 쌍둥이 집을 두 채 지을 테니 좀 싸게 안 되겠는지 물어봤더니 평당 900만 원에 해드리겠다고 해서 그러면 똑같은 집 10채를 짓는다면 얼마면 되냐고 하니까 평당 800만 원 주면 해드리겠다고. 그렇다면 똑같이 100채를 짓는다면 600만 원이면 가능하겠네요. 했더니 그렇다고. 그렇게 만약 그보다 100배나 많은 만채를 짓는다면 얼마나 절감할 수 있을까 연구를 했고 우리나라 노인 1400만 명이 노후 대책이 절실한데 우리가 다는 못해드릴지라도 이 중에 10%인 140만 명이 살 집을 똑같은 모양으로 140만 채를 짓는다면 자동차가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만들듯이 전국에 똑같은 모양으로 짓게 되니 자재를 현장에 맞춰 재단하고 짜맞추지 않고 아예 공장에서 치수까지 정확하게 자르고 만들어 현장 조립으로 완공한다면 공정을 줄이고 원가를 줄여 엄청나게 싸게 건물을 짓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과 먹고 사는 문제 둘 다 해결되는 기본을 가지고 이팝나무 실버라이프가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듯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지을 수 있다 해서 여러분이 내는 회비로는 이팝나무 실버타운을 지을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실버타운 아파트에 살 수는 있되 본인 소유가 아닌데 집 짓는 비용을 다 받을 순 없는 일이며 내신 회비는 입주 전에 또한 사망하시거나 도중 하차하시면 다 돌려드리지만 입주 후에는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정황을 살펴보고 회원들의 부담 없는 적정선을 찾은 것이며 그래서 모집하는 과정마다 금액이 조금씩 다르게 하여 모집한다면 회사가 처음 아파트를 지을 때 투자만 한다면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돈으로 편안하게 살 집과 먹을 걱정만 없다면 어릴 적 같이 놀던 옛 고향 마을처럼 지인들과 한 마을을 이루고 살면서 같이 운동도 하고 함께 노래도 부르고 함께 춤도 추고 소풍도 다니면서 인생 후반전 정말 돈 걱정 안 하고 끼니 걱정 안 하고 외로움 느낄 새 없이 재미나게 즐겁게 건강하게 살려는 것이 이팝나무가 꿈꾸는 세상입니다.
마음으로 뭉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풍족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으므로 더 늦기 전에 많은 분들이 가입하셔야 합니다. 일반 회원과 프리미엄 회원 두 가지 형태로 회원 모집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비록 시대에 밀려 은퇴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 해도 아직은 한참 일할 수 있고 남은 노후 40년을 생각하면 더 돈을 벌어야 하는데 세상은 점점 어려워져만 가고 장사하기도 힘들고 일자리도 하늘의 별 따기라서 마땅한 돈벌이가 없는 형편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에 어차피 이팝나무 실버타운에 정말 많은 직원이 필요하다며 이왕지사 우리 회원들에게 그 기회를 주는 게 좋겠다 생각하였고 청년들이나 중장년들도 집과 일자리 모두 필요함을 알기에 모두에게 혜택을 줄 수 있도록 프리미엄 회원 제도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프리미엄 회원이 되면 각자의 적성에 맞는 100% 일자리를 제공받게 되며 또 하나의 혜택은 프리미엄 회원께는 회원을 모집하는 권한을 줘 입주 전에도 최소한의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프리미엄 회원 모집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하게 회사가 회원 모집은 당연하지만 회원이 입소문내어 회원을 모집하면 더 큰 효과를 얻겠다 싶어서 소개수당을 드렸는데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가입 대상이 20대에서 70대까지 엄청 큰 시장성 때문인지 하시는 일 하시면서 부업으로 하던 분들이 수입이 크게 늘면서 본업보다 이팝나무 회원 소개하는 부업이 더 잘 벌다 보니 지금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하시고 알아보시려 상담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팝나무 회원 소개하는 영업은 추가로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점포도 필요 없고 학력도 필요 없고 프리미엄 회원 되시면 본인 연락처를 새긴 유튜브 영상을 본사에서 만들어주면 그 영상으로 주고받는 영업 방식이다 보니 비대면 시대 정말 딱 들어맞는 직업이면서 불과 몇 개월 만에 대기업 직장인보다 공무원보다 더 많은 월 수입이 생기는 사람들이 벌써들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들 일자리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중장년들 역시 직장을 잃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사업하던 사람들 25만 명이 장사를 그만둔 실업자가 되었고 나이 들었다고 어디에도 잘 써주지 않는 은퇴자가 해마다 100만 명씩 늘어나고 있는 정말 암울한 현실이 지금의 우리 삶의 현장입니다. 이팝나무 실버라이프가 하는 일이 여러분이 봤을 때 잘못된 점이 있거나 부정적으로 생각되는 것이 어느 하나라도 나온다면 결단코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렇지 않고 단지 걱정스러워서만 안 하신다면 여러분 이팝나무 실버타운 이거라도 무조건 들어놓으셔야 합니다. 이팝나무는 꿈이 없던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희망과 엄청난 꿈을 꾸게 할 수 있고 가정이란 무거운 짐을 진 중장년들에게는 이팝나무 때문에 웃음꽃만 필 수 있으며 은퇴자들에겐 남은 노후 40년을 새로운 희망으로 바꿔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될 이팝나무 최고급 실버타운 회원 가입 방법은 먼저 가입비를 가입계좌 농협 453-120 5208040 1 유종철 사랑의 이팝나무 혹은 하나은행 37391-24788 6 407 유종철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둘 중 한 곳에 일반 회원은 20만원, 프리미엄 회원은 100만원 입금하신 후 이름, 성별, 주민번호, 전화번호, 주소, 희망지역인 충남 금산, 경기 광주, 충북 영동, 영남지역, 호남지역, 강원지역 이 중 한 곳을 희망지역으로 선택하셔 문자로 보내주시면 회원증권과 모바일 앱 회원번호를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 이로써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정식 회원이 되셨으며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원하시는 곳에 입주하셔 친구들과 즐겁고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시면 됩니다. 일반 회원, 프리미엄 회원 모두 가입 후 14일 이내 해지 탈퇴 신청하시면 증권 발행비 1만원을 제외하고 환불받을 수 있으며 만약 14일 이후에 탈퇴 신청하시면 가입비를 제외한 월 회비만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이팝나무 회원권은 입주 전에만 회원권 양도가 가능하며 양도거래는 입합거래소에서만 가능합니다. 즉 양도만 잘할 수 있다면 가입 후 사정이 있어 탈퇴를 한다 해도 절대 손해볼 일은 없게 됩니다. 참 어렵고 힘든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대 산물인 낭만이 사라졌고 2030 세대들은 젊음의 특권인 미래를 향한 도전보다는 살기 위해 투잡 쓰리잡 일자리를 찾아 젊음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4050 중장년들조차 아이 하나 둘 키우는데도 두 부부가 모든 걸 쏟아 부어야 아이 가르치고 겨우 먹고 살 정도로 중산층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정말 어렵게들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이 영상을 쉽게 생각 마시길 바랍니다. 노후가 막막한 노인에서부터 해마다 100만 명씩 쏟아지는 은퇴자까지 아직도 제대로 된 직장을 못 구한 젊은이들이 언제 직장을 잃을지 모르는 중장년들이 가게를 잃은 사람들, 직장을 잃은 사람들, 투잡, 쓰리잡으로 삶에 찌든 모든 사람들이 다른 누구가 아닌 우리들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주저없이 영상 상단에 있는 상담전화로 문의해 주시고 언제고 본사 방문하셔 모델하우스도 보고 궁금증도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회사 아직은 작은 회사이며 이름난 회사도 아닙니다. 우리 회사 규정이 회원이 된 후 5년이 되어야 입주할 수 있으니 모집 1년 되었으므로 충남 금산, 충북 영동, 경기도 광주에 마련된 부지에 2022년부터 착공에 들어갑니다. 믿음의 확신을 줄 완공된 건물이 없어서 어찌 믿냐며 가입을 못하신다는 분, 아직도 세상 보는 눈이 부족하셔 숲은 보지 않고 나무만 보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왜 그 숲이 우거져 만들어 낼 멋진 세상이 안 보이실까요? 어쩌면 보이는 것만 믿다 보니, 손에 쥐어진 것만 믿고 살다 보니 가난하게 살고 있는 거라 생각 안 드시는지요? 무엇이든 내 손에 쥐어질 때쯤 깨달으면 기회는 달아나게 됩니다. 내 눈앞에 실체가 드러나야 믿을 수 있지 하시지만, 그러나 그때는 이미 기회가 다 지난 후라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의 꿈이 되고픈 이팝나무의 그 진심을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본사 대표전화 010-8983-8600번이나 본사 상담전화 042-533-3339번 이사 김월주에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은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검색하시면 안내영상, 홈페이지, 밴드 블로그 등 다양하게 올라져 있습니다. 직접 찾아오시는 길은 대전 중구 대흥로 20, 선교빌딩 4층으로 사전 연락 후 찾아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